지금 오늘 벌어진 문제입니다. 열린공감티비라는 유튜브 채널이 있습니다. 현직 기자들이 참여, 현직 기자가 참여하고 있는. 근데 여기서 오늘 뭐 여러 가지 보도들을 했는데 언론의 징벌적 손해배상제가 이제 문제가 있다. 뭐 저도 동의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언론이 어떤 정정보도나 가짜뉴스나 이런 상황에 대해서 정책 공격도 있다 하는데 이 언론제가 굉장히 복잡해졌는데 요거랑 별도로 예를 들면 어 오늘 이제 열린공감티비 오늘 윤석열 총장, 윤석열 후보가 고발을 했어요. 그러니까 열린공감티비의 보도에 대해서. 그러니까 근데 언론의 기본 문법에 생각해 보면 당사자의 모친을 만난 거잖아요. 그리고 뭐 위장 취재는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저, 저희도 해봤고, 근데 했는데 했는 이거를 이제 고발을 해요. 예를 들면 캠프에서 뭐 이런 상황들이 벌어지고 있고, 그리고 저희가 했던 보도들 포함해서 모든 자기에 대한 의혹 보도가 다 가짜뉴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해명은 하지 않고. 그러니까 이런 상황들이 지금 어지럽게 얽혀 있는데, 저도 열린공감티비가 했던 취재 방식의 저널리즘 윤리 측면에서 보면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걸 법률적으로 의율하는 거는
우리나라 형법, 형법에 있어요, 지금 그거는. 형법에 들어와 있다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그거, 그 징벌적 손해배상제를 하려면 형법에 있는 거 이걸 없애야 돼요. 그럼 고발이 안 되는 거고, 그걸 민사로 가가지고 몇 배를 때리라는 거예요. 근데 이거 우리가 두 개 다 있거든요. 근데 지금, 지금 문제가 되는 게 형벌이잖아요. 그건 안 없앴어요. 그대로 다 있어요.
명예훼손 그대로 있죠.
예, 예. 그 다음에 요번에 그 사람들이 했던 건 검증이 아니거든. 그러니까 결혼 전에 사생활에 대한 게 왜 검증의 대상이 되는 거예요? 이건 인권 침해라는 거예요. 이런, 이건 범죄거든. 이런 범죄를 표현의 자유라고 얘기를 하지 말라는 거예요. 표현의 자유는 이런 것을 보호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게 아니거든요. 예.
오케이, 여기서 예.
네, 저, 저, 이건 설명해. 우리가 야구 이겼어.
아, 이겼어요?
이겼어요?
네.
어, 육 대 오로.
그렇죠.
오, 아, 오늘 아, 제일 중요한 정보.
이거 내가 안 봐서 이긴 거야.
결승탄 누가 때렸나요?
아, 내가 안 봐서 이긴 거야. 내가 봤으면 진다.
아, 나 안 보여갖고.
그러니까 내가 애국을 한다고, 내가.
근데 <clears throat> 저는 질문이 있어요. 저는 우리 중근행님께 하나 여쭤보고 싶은 게, 형님, 배우자 의혹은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아니, 그러니까 배우자에 대해서 공공, 공적사안, 공공성과 관련된 의혹들이 있잖아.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이 도이체 뭐, 뭐 모터스 뭐 주가 조작을 했느니 뭐니 이런 검증을 해야지.
네. 어,
근데 뭐 결혼 전에 뭐 누구를 만났던 누구랑 잤던 이거 뭔 상관이 있어요.
뭐 누구랑 만났고.
그다음에 그걸 벽보를 만들고 노래를 만들고 그 밑에 깔려 있는 게 여성 혐오 정서거든요.
어.
남자들이 왜 여자들 막 씹어 돌리잖아요. 아주 저열한 것들. 이게 민주당 지지자들 사이에서 이루어지고 있고 민주당, 민주당 사람들이 이걸 갖다 은근히 즐기고 있는 거 있잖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 저는 분노를 해요.
저도 그거에서 저희도 윤석열 보도와 관련해서 어떤 검증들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예를 들면 기자 생활을 하면서 신뢰했던 어떤 선배들이 그 보도들의 기사들을 막 공유하면서 이런 걸 검증해야 된다고 얘기하는데, 약간 이해가 안 가는, 모르나 이 사람들을?
어.
너무 저널리즘이 그러니까 너절해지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예, 저
너절리즘이고 이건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그 기자가 아니야. 그러니까 정치 행동을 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든 부정적인 이미지를 뒤집어 씌워서 낙마를 시키겠다는 의지가 더 강하고 그러다 보니까 선을 넘는 기자로서의 선뿐 아니라 인간으로서 선까지 넘는 짓들을 하는 거거든요. 이것을 정치라는 게 사람들 더 도덕적으로 만들고 더 똑똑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사람들 더 멍청하게 만들고 더 악, 악덕하게 만든다는 거거든요.
형님, 이 대목에서 형님께 도이치모터스는 어떻게 봐야 되는 거예요?
어. 그거 모르, 몰라요. 그거 뭐 수사하고 있지 않나 지금?
수사하고 있죠. 예.
그 저 여의도 저승사자들이 다 붙어가지고 지금 뭐 증권범죄 수사해야 될 사람들이 거기다가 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던데 이게 이게 검찰개혁이야.
어,
자, 그러면 얘기해 주시죠.
<laughs>
그 윤석열 총장의 가족을 둘러싼 검증 어디까지 어떻게 보십니까?
윤석열과 관련돼서 공적으로 일어난 일에 대해서 검증을 한 게 맞죠. 예. 그 외의 일에 대해서는 참 뭐 궁금하지가 않고요. 예. 알아서 할 문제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검증의 이름으로 모든 걸 용서하면 안 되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예컨대 국가다 하더라도 내 침실 안으로 들어올 수가 없는 거거든요. 나의 기본권이라는 거죠. 헌법적 권리란 말이에요. 이걸 침해해서는 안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예, 뭐 이런 문화가 만들어지게 된 여러 가지 기저에, 그러니까 조국으로 발발됐다기보다는 그거보다 조금 더 앞서서 있는데, 어느 순간부터 이게, 이게 어느 순간에 벌어졌냐 하면 이천십육 년에 국회가 구성되고 나서 이천십칠 년에 탄핵으로 여야가 바뀌고 나서 신한국당, 새누리당, 새누리당이었어 그때는? 아, 뭐 이름이 잘 아니야, 국민의힘의 옛, 그때는 신한국당 아니다,
국민의당, 공...
자유한국당,
새누리당,
자유한국당, 자, 자유.
자유한국당.
새누리당이나 자유한국당 요 무렵 시절에 청문회를 진행을 하는데 자유한국당 출의 보좌관들 중에서 청문회를 할 줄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요. 왜냐하면 그 청문회를 그 직전에 해본 게 이천십일 년이 마지막이었거든. 그러고 한 팔 년, 구 년 가까이 한 번도 청문회 해본 사람이 없으니까 보좌관들 중에서 청문회를 운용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사람이 한 명도 없는 상태가 됐어요.
그래서 사생활을 들어갔다?
내가 이 얘기를 그랬는데 여기서 누가 발군의 실력을 보여주냐면 곽상도, 주광덕, 예, 이게 이제, 이제 검사들이 우회해서 사생활로 파고 들어가는 기법들을 개발해내면서 청문회가 달궈지기 시작했어요. 우리 때도 사생활은 캤는데 사생활은 캐는 용도지 발표하는 용도가 아니었거든요.
아니었죠.
예.
그냥 술자리에서 얘기하고 말죠.
그랬는데 주광덕하고 곽상도가 주로 후보자의 배우자나 자식들을 파하기 시작을 하면서부터 이것이 용인되는 문화가 만들어졌고, 그러니까 조국이 잘했다 못했다 이런 거 따진 게 아니라 조국도 그래서 그때 결국은 경로는 못 찾았지만 생활기록부를 빼낸 게 곽상도였어요.
예. 맞죠.
예, 곽상도가 생활기록부를 빼내서 던지는 것으로 이 문제가 불거졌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벌어져 버린 싸움판에서 사람들한테 이제 와서 가족들한테 관심을 가지지 말라고 하는 건 사실은 어려운 일이에요.
그러니까 가족들한테 관심을 갖지 말라는 얘기는 아니지.
자,
공직자들 검증에는 당연히 가족들도 들어야 했고 아마 공공,
공공선까지 가야 된다.
예.
공공선의 관점에서 검, 공공선에 관련됐느냐 안 됐느냐잖아요.
그러니까 공공선의 관점에서 고등학교에 생활 기록부를 까고 난리를 치는 건 할 수 없는 일이었죠.
예. 아니, 그러니까 내가 그거를 정당화하는 건 아니잖아요.
네.
근데 그 사람이 그걸 했다 그래서 지금 이 사람들이 하는 게 정당화되는 게 아니에요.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 얘기는
Two wrongs don't my, doesn't make a right라고 해요. 두 개의 잘못된 게 하나의 올바를 만들지 않기 때문에 이번 일이 잘못됐다는 걸 얘기하기 위해서 과거에 저 사람들이 잘못됐다는 얘기를 할 필요는 없다는 거지.
알겠습니다. 아니, 제, 제, 제 얘기는 제 얘기는 과거에 잘못된 일을 한 걸 얘기한 게 아니라 그거, 그것을 통해서 대중들에게 대중들에게 피 흘리는 쇼를 보여줘 놓은 것부터 문화가 잘못됐다는 것을 근원을 짚는 겁니다.
그 변명처럼 들린다는 거예요, 그거를. 그리고 그런 변명을 통해 가지고 이걸 정당화해주지 말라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우리 잘못이 아니라 쟤들이 먼저 잘못했고 우리는 그냥 그대로 했을 뿐이다라는 얘기잖아요. 그 얘기를 왜 해?
자, 여기서
자, 자, 자,
거기서 우리는 아니 열린공감티비는 우리는
응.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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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우리.
아니에요. 난 난 난 그 사람들하고 우리가 아닌데. 네? 한겨레티비가 쇼핑몰을 열었다고요?
마켓하니?
마켓하니가 잘 되면 제 출연료 올라갑니까?
저 아시죠? 저 까칠한 거. 제가 앞으로 지켜볼 테니 좋은 물건 많이 파세요.
주소창에 마켓하니 닷컴 치고 들어와 구경하시고 좋은 상품 있으면 구매도 부탁드립니다. 좀 도와주십시오.